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가 아니라 사순제 사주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돌아온 탕자 비유이죠. 아버지 재산의 절반을 가지고 나가서 다 안 좋은 곳에 탕진한 다음에 이제 돼지 치다가 돌아오자 아버지가 뭐 잘 돌아왔다 그러며 금가락지도 껴주고 황소도 잡아주고 잔치를 벌이는데, 요 뒤에서 형은 열받죠. 나는 그렇게 동생처럼 죄를 지은 일도 없고 아버지 밑에서 정말 충실한 종으로서 살았는데 친구하고 놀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않던 이 아버지가 동생에게만 이렇게 특별히, 그것도 재산의 절반을 털어먹고 온 동생에게 이렇게 특별히 잘해주는 것에 대해서 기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옥 가기로 결심을, 아니구나, 요 집에 이제 안 들어오는 거죠. 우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정말 세상에서 극악무도한 어떤 살인을 저지른 어떤 사형수가 회개해서 우리 하늘나라에서 이제 같이 살아야 한다고 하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죄 안 짓고 성당에 열심히 나와서 산 나로서는 느낌이 뭐 썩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거나 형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여기에서의 이 세 명에서 여기에서 나오는 주인공은 바로 아버지의 어떤 그런 자상함이 아니라, 그 다음에 죄 지었으면 돌아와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이 주인공은 바로 형인 거야. 우리가 왜냐하면 이 비유 말씀은 지금 형에게 해주는 말씀이거든요. 여기 앞에 부분만 좀 보면 세리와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대상은 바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인 거죠. 우리들도 바리사이 율법학자의 어떤 상징이 지금 이 형이죠. 이 형처럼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인 거죠.
이 문제가 뭐예요? 예수님이 이 아버지가 이 형에게 하는 이 말에는 아버지 나는 집에 이제 안 들어가요. 그랬더니 아니 내가 기쁘면 너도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니? 이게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너의 어떤 감정, 기쁨이나 슬픔의 이유는 지금 가락지나 어떻게 보면 이 동생이 또 나가서 실컷 창녀와 또 놀고 온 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이렇게 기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소 한 마리 내주면 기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우리 안에 감정이 일어나죠. 기쁨이든 슬픔이든 원망이든 일어나는데 이것의 출처가 바로 하느님의 마음인가 아니면 하느님께서 주실 수 있는 세상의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인가가 문제인 거죠. 지금 돌아온 탕자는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있지만 지금 이 형은 지금 아버지는 기쁜데 자기는 짜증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뭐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마음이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죠. 그럼 뭐와 연결이 돼 있겠어요? 이 세상 것과 연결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아내가 열받아서 그걸 알고 암에 걸렸다 라고 할 때는 사실 남편은 탕자처럼 이렇게 돌아오기가 쉬워요. 더 지옥 갈 가능성이 많은 분은 바로 이제 남편 때문에 암 걸린 거죠. 남편이 죄 짓는 게 불쌍해 보이고 아유 정말 이렇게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느님 기쁘시게 하느님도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이런 하느님과 같은 마음이어야 신앙인 거지. 어쩌면 나도 옆집 오빠가 좋아해서 바람 필 수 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할까요? 아무튼 내가 못하는 걸 네가 해서 내가 열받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내 안에 내가 그렇게 판단하는 죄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혼자 의롭다고 생각하고 죽으면 지옥 갈 확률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꼭 죄를 지라는 게 아니라 이 형을 이해하려면 그렇게 되는 거죠. 바리사이 율법학자를 이해하려면 이 남들이 죄 짓고 안 짓고 혹은 나에게 어떤 것이 주어지고 안 주어지고 그게 내 감정을 좌지우지해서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고 하느님이 또 나를 사랑하는 그분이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해야 되고 그분이 슬프면 나도 슬퍼야 정상인 건데 우리들은 그렇지 않다. 그러면 바로 내가 그렇지 않은 것에 내 감정을 좌지우지하는 것에 내가 사실은 노예, 종속되어 있다. 이런 내용인 거죠.
요나라고 하는 조나인가요? 뭐 요나인가요? 아무튼 요나 예언자 있죠. 그것을 이제 모티브로 만든 영화인데, 요 한 시골이 있었어요. 시골, 아프리카의 한 시골인데 여기는 휴양지예요. 근데 뭐 딱히 이 이제 휴양지라고 해서 뭔가 이렇게 두드러지는 어떤 물고기는 많이 잡히는데 <laughs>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해변가 뭐 이런 것뿐이 없는 거죠. 네, 여기 주마하고 또 한 사람이 <clears throat> 움부나와하고 이제 요 앞에 뛰어오는 사진 찍으면서 뛰어오는 애가 움부나와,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뛰어오는 애가 주마, 그 다음에 그 뒤에 파란색 옷 입고 뛰어오는 이 저 백인이 지금 카메라를 이제 훔침을 당한 관광객인 거죠. <laughs> 그래서 얘들이 이제 우리 마을을 좀 살리고 싶어서, 근데 이제 사진을 찍어서 우리 곳곳에 중요한 명소들을 좀 이렇게 인터넷에 올려서 사람들이 더 많이 자기들 마을로 오게 만들어서 이제 좀 발전을 좀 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이제 기특하기는 하지만 물건을 훔쳐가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찍고 다니고 있는데 뭐 특별한 게 없어. 지금 뒤에 보이는 작은 저 언덕에 집 한 채 있는 거 그냥 달랑 그거예요. 그런데 아휴, 그래서 노을이 이렇게 지는데 그냥 모르겠다, 우리 노을이나 한번 찍어보자. 그리고 움부나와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뒤에서 정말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펑 튀면서 그 물고기가 이렇게 함께 찍혀요. 이 그림이 이렇게 석양과 함께 이제 이 물고기가 찍힌 거죠. 그러면 이제 요것이 <clears throat> 이 동네의 랜드마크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이제 피시맨이라고 부르면서 여기에 이제 저 큰 물고기를 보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져서, 그리고 얘는 또 문화와는 모든 것에 CF도 찍고 하면서 굉장히 유명해지고 완전히 동네 인싸가 되죠. 근데 이렇게 발전을 하지만 이제 그러면서 어떤 오염도 좀 심해지죠. 오염도 많아지고 또 뭐 향락시설 이런 것도 들어오죠. 이 움부나와는 옛날과는 다르게 점점 이런 눈만 보이죠. 그렇죠? 이런 것에 이제 좀 빠져가게 되고, 이제 사진을 찍어준 거는 또 자기였는데 자기한테 돌아온 건 하나도 없고, 얘는 자꾸 이제 자기를 귀찮아하고 모든 부와 명예와 뭐 이런 거를 자기가 다 가지니까 이제 그 친구는 떠나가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그리고 이제 뭐 물고기는 다시 안 나타나니까 이 사람이 이제 나이만 먹고 여기는 이렇게 쓰레기통이 돼버렸죠. 그리고 이제 요 할아버지가 이제 움부나와예요. 그래서 이 움부나와가, 야, 내가 여기다가 정말 버킹엄 궁전도 짓고 싶었고 이 영국 여왕도 초대하고 싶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완전히 뭐 이제 물 건너 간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전보다 더 안 좋은 상태로 쓰레기장으로 변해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한탄하고 있는데, 정말 쓰레기들로 이렇게 가득 <laughs> 한 이 물고기가 몸이 더 커져가지고 다시 온 거예요. 그 나타나니까 얘가 이제 할아버지가 보고 그 물고기를 잡으면은 다시 이 곳이 유명해질 수, 이 어마어마하게 큰 물고기를 잡으면 유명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노인과 바다처럼 작살을 들고 나가서 이제 그 물고기와 이제 사투를 벌이는 거죠. 잡으려고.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노인이 저 큰 물고기를 잡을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저걸 잡아야 내가 여기를 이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마을을. 근데 사실 본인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죠. 여기 보이세요? 예, 조만한 수영처 가는 이제 젊은 모습으로 나오기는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물고기고, 이 물고기라 창 들고 가가지고 <laughs> 죽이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 제목이 뭐예요? 요나죠. 요나. 요나는 어떻게 됐어요? 이 물고기에 먹혔죠. 이 사람의 어떤 자기의 감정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내 감정의 주인은 나였을까요? 물고기였을까요? 물고기죠. 이 할아버지는 <laughs> 물고기의 있음과 없음으로 이 감정이 좋았다 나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분은 이제 물고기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라면 이 감정이 하느님이 여기를 어떻게 보시나라고 하는 것과는 이 감정을 못 따라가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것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저 형제는 저렇게 죄 짓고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요거밖에 안 돼? 라고 이제 비교하면서 하느님의 마음을 몰라주는 아까의 그 형처럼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처럼 된단 말이죠. 에제키엘서에 보면 이 하느님을 계시할 때 이 하느님과 함께 나오는 머리 넷 달린 짐승이 있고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영이 있고, 그러니까 이 머리 넷 달린 짐승은 사람, 사자, 황소, 독수리 뭐 이런 거죠. 그걸 뭘 상징하겠어요? 사복음서를 상징하겠죠. 말씀을 상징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영이 있어요. 하느님의 영이. 그러니까 일단 영이 움직이면 말씀이 움직이는 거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부모님이 사랑해주면 아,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나도 부모님의 모범처럼 따라야겠다라고 진리를 나중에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이 먼저 가고 진리가 오고, 그 다음에 희한한 게 그거를 따라서 눈이 이렇게 많이 달린 바퀴, 수레바퀴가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 수레바퀴는 도대체 뭘까? 그럼 만약에 은총과 진리로 새로 태어나서 따라다니는 우리 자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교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수레바퀴와 같단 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수레바퀴는 이건 뭐 제 생각이 아니라 그 하느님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에 이제 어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다른 좀 곳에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뭐 이렇게 들어보시고, 인간은 요게 이제 요 축이 마음이에요. 마음이고 요것이 요 살들이 뭐냐면 이 마음에서 나오는 감정들이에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행위가 되는 거죠. 뭐 요 안에 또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떤 뭐 이게 행위. 그런데 이 마음, 감정은, 이 감정은 마음이 이 어느 축에 꽂혀 있느냐, 어디에 꽂혀 있느냐에 따라서 이 감정이 다르게 나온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하느님의 마음에 꽂혀 있으면 내가 하느님의 마음에 따라서 하느님이 기쁘면 기쁘고 슬프면 슬퍼서 내 행동이 하느님의 뜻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되지만 내 이 마음이 뭐 아까처럼 그 뭐 내가 꽂혀 있는 게 뭐 세상 것이다 라고 할 때는 뭐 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쾌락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에 의해서 내가 이게 마음을 여기다가 줘서 이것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면 행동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수레바퀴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놀라우신 말씀인 것 같다 <laughs> 생각하며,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영과 진리, 하느님이 이제 마부라고 하면 이제 뭐 영은 그거를 움직이는 힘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진리는 이 축이겠죠. 근데 그 영과 진리에 우리가 바퀴가 끼워져서 우리가 이제 그분을 이제 임금으로 모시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마음 아파하시면 나도 마음 아파하시는 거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죄인들이 돌아오면 내 형제 중에 그냥 아주 몹쓸 놈이 돌아와도 하느님이 기쁘시니까 나는 하느님의 마음에 내 마음을 심었으니까 이제 내 마음도 아, 그럼 하느님이 기쁘면 나도 기뻐요 라고 하는 해가 돼야 되는 건데, 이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이게 기쁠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사람들의 마음이 바로 돈 좋아하고 세상 것 좋아하고 그런 것에 내 감정이 휘둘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세상 것들은 바오로 사도의 말에 의하면 다 사라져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것들에 마차가 돼준다는 거는 그것들과 함께 바퀴가 돼준다는 거는 그것들과 함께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만약에 돈에 대해서 돈이 있으면 즐겁고 없으면 슬프고 해서 이 돈 때문에 내 감정이 좌지우지 된다? 그러면 바퀴가 너무 여러 개 달린 어마어마하게 잘 움직이는 힘이 센 것이 되겠죠. 우리가 감정이 움직여주는 거에 따라서 이 세상 것들은 힘을 받고 그게 막 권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는데 문제는 그것과 함께 망하게 된다는 거죠. 또 이것도 어떤 다편 영화인데 풀 블룸이라고 하는 뭐 꽃이 뭐 만개한 활짝 핀 뭐 그런 뜻인데, 이 지금 남편이 이제 돌아가셔서 요 앞에 이제 남편 사진을 놓고 기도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편이 감정의 전부예요. 내가 감정의 전부라 밖에를 안 나가.
밖에는 이제 몰래 보고 막 소포 같은 거 오면은 밖에 안 나가고 뭐 집게 같은 거 이렇게 찝어서 <laughs> 안으로 들여오고, 근데 이제 그 안에서 하는 거는 이제 화초 남편이 하던 일을 이제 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요건 왜 이렇게 깜깜하지? 아무튼 그렇게 됐는데 요게 이제 작은 구멍이 생긴 거예요. 여기 화분을 키우는데 남편의 어떤 꽃을 키우기 위해서 지렁이 몇 마리를 사왔는데 그 지렁이들이 여기 땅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 집에 땅을 파고. 그러니까 이제 블랙홀이 생겨요. 그러면 점점 점점점 그 집안에 있는 것들을 거기로 빨아들여요. 이것이 뭐냐면 내 감정이 지금 어디 꽂혀 있어요? 남편에게 꽂혀 있죠. 그리고 남편은 지금 죽었잖아요. 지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감정이 꽂혀 있는 이것으로 내가 계속 내가 가진 남편의 기억들이나 뭐나 이런 것들이 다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도망가야겠다. 여기 있다간 나까지 빨려 들어가겠다 라고 하지만 밖에 나가는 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망설이고 있다가 이렇게 문 잠가 놓은 거 보이죠? 그렇죠? 다른 사람도 못 들어오게 만들고 나는 그 감정 안에 매몰되어 있는 거죠. 결국에는 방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 블랙홀로 빠져들고 자기 화분 하나 남았어요. 남편이 키우던 거 이 화분 하나 남았는데, 그래서 이게 햇빛을 보니까 이게 꽃이 활짝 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야 되겠죠, 그렇죠? 자기 남편에 대한 감정에서 계속 사로잡혀 있다가는 자기도 완전한 어둠으로 빠져나가는데, 이 영화는 결국에는 이 남편의 기억 속으로 내가 빠져들어가는 것으로 이 자매님은 밖에 나가는 것보다 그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감정이 내가 미운 사람에 대해서 미운 사람을 계속 생각하고 있다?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내가 그 미운 사람의 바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오히려 힘을 더 얻고 <laughs> 내가 이제 그것에 종속되는 거죠. 내가 뭐 돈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면 돈에 종속되는 거고 그것과 같은 운명을 맞게 되는 거죠. 내가 미워하는 사람과 계속 미워하고 그 사람 때문에 내 감정이 좌지우지 되면서 굳이 그 사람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이런 컨테이너 움직이려고 그러지 말고 내 감정이 저 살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 축이 내가 마음이란 말이에요. 내 마음을 하느님의 마음에 이렇게 꽂아두는 거죠. 그러면 하느님의 마음이 어떠신 것에 따라서, 그쵸? 저 사람을 이제 회개하는 거를 바라시고 못하면 안타깝고 그 마음이 나에게도 다가온다면 나는 하느님을 움직이는 하느님에게 꽂혀있는 이 수레바퀴가 돼서 나중에 엘리야가 불마차를 타고 간 것처럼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 요나라고 하는 예언자는 자기 세상 것에 사로잡혀서 하느님을 떠나서 이 큰 물고기 안에 먹혔죠. 그렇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하느님께 먹히지 않으면 세상 것에 먹히게 돼 있는데 그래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 이들은 자기들의 감정은 세상 것에 두고, 그러니까 세상 것을 섬기며 거짓으로 아버지를 섬긴다고 했던 사람들이다. 그러니 하느님의 집에 들어갈 수가 없다. 지금 부모의 마음을 알아서 부모 마음을 아프지 않게 나도 아프니까 이제 부모 마음과 같이 하게 되는 이 돌아온 탕자만이 이제 이 하느님 나라의 잔치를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우리들 또 우리의 감정이 매일매일 뭐에 흔들리는지 잘 보고 내가 세상 것에 감정이 흔들리지 않고 하는 내 마음을 하느님 마음에 이렇게 탁 축으로 잡아서 하느님 마음에 맞추어서 그 감정으로 이렇게 살아가며 또 그분을 모시는 바퀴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